아무리 가져도 충분하게 생각되지 않은 것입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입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입니다. 가져도 가져도 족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인생이 육신을 쫓아 살게 되면 이렇습니다. 가지고 즐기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점점 그 기준이 올라가서 전에보다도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똑같은 쾌감을 얻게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는 끝이 없습니다. 어느 억만장자에게 신문기자가 물어봤습니다. 사람은 얼마만큼의 돈을 가지면 족합니까? 그랬더니 억만장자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영원히 거기에 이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러다가 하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인생을 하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Every word that comes out of the mouth of God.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대부분의 말씀이 아니고 적당한 양의 말씀이 아니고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전문적으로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마추어식으로 배워서는 안 되고 구약과 신약, 신구약 육십육 권을 우리가 우리의 영혼의 양식으로 만들어서 이 말씀에 대해서만큼은 어느 누구에게도 필적할 만큼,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기 때문에. 떡은 육신의 양식입니다. 떡이 필요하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 있습니다. 영혼, 이것은 두 단어가 합친 단어인데 영과 혼, 영은 spirit, 혼은 soul. 그런데 우리는 무속신앙의 영향으로 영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영적이고 뭐 꿈을 꾼다든가 예언을 한다든가. 그러나 혼은 인간의 양심, 인격을 포함합니다. 사람을 사람 만드는 것은 그가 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양심. 그래서 양심이 나를 정죄하든 나를 칭찬하든 그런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뿐만이 아니고 자신의 영혼을 팔았어요. 자신의 영혼을 팔았습니다. 파우스트가 마귀에게 자신의 영혼을 판 것처럼 인간은 영혼에 대해서 정직하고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지만 먼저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남은 속일 수가 있어도 자신의 영혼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영혼은, 우리의 영혼은 우리 자신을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혼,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든가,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든가, 이게 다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좋은 일을 하면 마음이 기쁘고 나쁜 일을 하면 괴롭고, 그게 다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는 날이 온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여기에서 장막을 거둔다고 하지 않고 장막이 무너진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clears throat> 장막을 이렇게 거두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없고 무너집니다. 기대하지 않던 날에 기대하지 않던 방법으로 급작스럽게 이것이 다가오기 때문에 장막을 거두는 식으로 여유 있게 세상을 떠날 수가 없어요. 이건 무너지는 식으로 갑자기 일어나는 것입니다. 학교도 방학하는 날이 오고 백화점 세일도 끝나는 날이 오고 또 티비 드라마도 종영하는 날이 오는 것처럼 학교가 방학하면요, 그 전까지는 와글와글 하던 학교가 적막강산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때도 마찬가지. 적막해집니다. 적막해집니다.
이 학원들이 밀집되어 있는 동네에 가면 저도 저희 아이 때문에 갈 때가 있는데 학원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자동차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깜빡이를 켜고 깜빡깜빡. 이게 자기 자식들 데리고 온 부모들입니다. 그래서 애들이 학원이 끝나면 건물 밖에 나와가지고 두리번거리다가 자기 어머니 자동차를 보면 신이 나서 뛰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애들은 한참 서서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부모가 늦었거나 잊어버렸거나 그러면 그냥 터벅터벅 집에 돌아가면 되지만 만약에 돌아갈 집이 없는 아이라면 그리고 집에 가도 밥을 해줄 어머니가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처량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처량한 인생. 기다려주는 사람이 없고 뭐 마중 나온 사람이 없을 때 그것 처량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때 아무도 우리를 맞아주지 않고 기다려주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처량한 인생이고 고독한 영혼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갈 데가 없다면 그 무서운 것을 떠나서 그건 고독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오리라. 할렐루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예, 그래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웰컴, 어서 오너라. 웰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을 웰컴하면, 예수님을 영접해서 환영하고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수님 어서 들어오십시오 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예수님이 우리를 어서 오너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해 주십니다. 여러분, 지옥은 궁극적인 고독을 뜻하는 것이고 천국은 사랑의 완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